1,000원부터 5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지갑을 가져와야 되겠는데? 그냥 저쪽 들어가서 발급할까? 한 5만원 일단 하고 싶은데 처음이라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카드 발급 좀 하고 싶은데요. 5만원 정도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내가 ADK 태우님 영상 보면서 공부했다.
뭐를?
세차하는 거.
<laughs>
디테일링 모음, 그 다음에 세태아 세차하기, 그걸로 공부했어.
근데 뭐 이렇게 많아?
이거 빠졌다.
응.
젠장.
뭐 엄청 되게 많다.
처음에 거품질 할 때, 그 다음에 휠, 타이어, 그 다음에 코팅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아, 뭐 어마무시하네.
어마무시하지.
어, 어마무시한데? 이거 다 할 수 있어?
출혈이 <laughs> 컸어.
다 못할 것 같은데?
저한테 주어진 시간은 한 2시간 정도 돼요. 왜냐면 아이를 데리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목표는 잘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처음부터 끝까지 해보는 게 목적이야. 집에서 이거 다 붙여왔잖아.
아.
순서대로 붙여왔어.
<laughs> 그건 센스 있네.
일단 물을 먼저 뜨러 가자. 오, 씨, 너무 안 나오는데? 잠깐만. 오씨.
그게 뭐야?
뚜껑에 뚜껑을 막고 있는 거.
아.
카샴푸를 아끼지 말고 쓰라 그랬어. 일단,
아끼지 말래?
해보자. 어우, 무거워. 타이어 브러쉬를 못 샀는데, 타이어 브러쉬, 타이어 닦는 거 하부 안 할 거니까 통관 쪽으로 저 끝으로 가면 되겠다.
몸 불었지? 옆으로. 미쳤다.
시트러스 약제를 먼저 뿌리겠어요. 이렇게 쓸듯이.
팔 아파. 훔치듯이. 근데 유리는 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판별로 해야지 안 헷갈려. 했는지 안 했는지.
손가락 알배기겠다.
아, 여기 왜 무지박시네. 무지박시야. 오! 거미줄 있어.
어?
거미줄 봐봐. 오.
어머, 거미줄이 있었어.
매일 운행했는데도 거미줄이 있어. 맙소사.
대박.
여름에는 이거 한 바퀴 돌다가 다 마르겠네.
근데 이거 뿌리는 게 뭐야?
이게 시트러스라고 버그 리무버 있잖아.
뭐라고?
벌레 닦는 거. 약간 그거랑 똑같은 거래.
아,
그래서 초반에 이 화학작용으로 큰 때를 불려주는 거, 그런 느낌?
아,
그래서 처음에 물 뿌리기 전에 이거 뿌리고 폼건을 바로 뿌려도 된대.
아.
태호님이 그랬어. 자, 오늘 목표는 꼼꼼하게 다 잘한다기보다도 순서대로 처음, 배운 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는 거, 그런 느낌으로 한.
배운 대로. 맞아, 익숙해지면 금방 하겠지.
봐, 벌써 여기 말랐어. 그 다음에 이제 폼건을 할 거야. 어떤 게 폼 건인지 근데 모르겠어. 아, 여기 있다, 폼 건.
폰건이라고 하는구나.
폼 건은 어깨 뒤로 해가지고, 어씨, 헷갈려. 어떻게 하라고 했지?
어깨 뒤로.
이렇게, 오케이. 아, 이렇게, 이렇게.
총 쏘듯이?
이렇게 잡으라 그랬어, 이렇게. 오. 그 다음에, 됐어. 힘들어. 아유.
근데 이거 뿌리는 거 맞는 거지?
반발력이 엄청 세네, 생각보다. Oh my god. 이거 어떡하지? 이거 망했어. 휠 클리너. 폼 건이 푸는 동안, 이제 폼이 차를 불리는 동안 휠을 닦는 거야.
음.
근데 이게 이제 오래 해본 사람들은 속도가 되니까 금방 한단 말이야. 근데 나는 이제 속도가 느리니까 이게 내 생각대로 안 될 수도 있어.
와, 이래 보니까 진짜 우리 차 크다.
어제 때 닦는 거지. 오늘은 꼼꼼한 보다 섞어.
손이 안 보이네. 오빠, 근데 여기 카드 낀 거 숫자 자꾸 내려갔는데 저거 왜 저래?
응. 카드 빼줘.
어?
카드 빼줘.
빼라고?
그냥 돈 버리고 있었네. 다 그렇게 수업료 내는 거지 뭐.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여기는. 이게 차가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되게 더럽지는 않아서 그냥 비 맞은 것만 제거하려고 하는 거니까 막 진짜 꼼꼼하게 막 안 해도 돼. 타르 이런 거 막지 않아가지고. 이게 원래 휠 브러쉬를 샀어야 되는데 휠 브러쉬를 안 사가지고 휠 브러쉬는 조금 더 단단한 걸로 해도 된대. 됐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폼이 내려온 것 같으면, 고압건 저쪽에 있다. 아니네.
우리 오빠 되게 바쁘다.
아, 시간 모자랄까봐 엄청
마음이 급하지?
아, 또 부딪혔어. 되게 헷갈린다. 어떻게 하라고 했지? 어깨 뒤로 받아가지고 남는 거는 돌려야 돼. 오케이. 아, 오케이. 이제 뭔가 자세가 오, 아이씨. 오케이. 압력을 주지 않은 상태에서 물리적인 청소를 하는 거야.
음. 살살.
이것도 어디에 있나 까먹지 않게 판별로 이렇게 밑에를 하고 났으면 이물질을 빼내고 플레이트 스키드 밑에를 했기 때문에 다시 가서 거품이 더 많이 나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음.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정확히 이 정도면 됐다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막 몽글몽글하게 많은 것 같진 않아.
그치? 딱 그런 느낌이지.
응.
어이씨, 조심해.
왜?
지금 트렁크 열릴라 그랬어.
키 들고 있으면 알아서 열려?
뒤에 서 있으면 자동으로 열려.
음, 이런 똑똑한 녀석.
그래서 삑삑 그러면 딴 데로 도망가. 그 기능을 꺼놓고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안 꺼놔가지고.
음. <laughs> 마음이 급해서.
아까도 봤잖아. 사이드 미러가 계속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그래.
음.
이론적으로 차를 닦는 거는 이것까지거든? 미트질.
응.
그래서 이것까지 하고 나면 차가 깨끗해져야 돼. 그 다음은 말리고 코팅하는 거니까.
깨끗해질 것 같아. 난 벌써 깨끗해진 것 같아.
벌써 깨끗해진 것 같아. 그러면 다행이지만 내 차도 보니까 벌레가 엄청 붙어 있더라고.
어, 아까 거미. 거미줄.
내가 한번 봤거든. 오늘 세차해야 되니까. 부드럽게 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본의 아니게 자꾸 동작이 느려진다.
<laughs>
그 다음에 꺼줘! 꺼줘! 중지! 됐어. 다 했어.
다 했어?
일단 drying zone으로 가서 차를 닦아야 돼. 여기로 가지 뭐.
고생했어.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비 예보가 있습니다.
와, 씨, 저거. 자, 청소기, 에어로 돌리고, 이걸로 이제 틈새 물기 제거. 틈새에 물기를 안 빼주면 물 닦으면서 물기 계속 나온대. 그 다음에 드라잉 타올.
이거만 하면 끝나?
아니, 코팅해야지. 이거 너무 작다.
와, 저거 있어야겠다, 야.
뭐가 있어야 돼?
아, 사다리 있어야겠다.
아,
뭐 깨끗해진 것 같은데?
엄청 깨끗해 보여. 반짝반짝해.
원래 검은색 차가 세차해 놓으면 제일 티나는 게 검은색 차잖아.
그런가?
그 대신 세차 안 하면 티나는 게 또 검은색 차고.
<laughs> 아, 깨끗하다. 꼭 애기 수건으로 얼음 닦는 것 같아.
아, 좋아. 결정했어. 쭉 닦고 나간 다음에 마른 걸로 한 번 더 하겠어.
아, 예쁘다, 우리 차.
탈불출이야 그러지, 그러면.
<laughs> 세차하니까 더 예뻐.
내 새끼. 응? 네. 지금 이게 드라잉 타올이 아니야, 지금.
그러면?
그냥 물수건이야.
<laughs> 물로 가득 찼어?
물수건이야, 지금. 다 흡수했어, 물. 하나 더 있어.
그것도 드라이 타올이야.
유막 제거 안 했다. 한번 유막 제거 넘어가지 뭐. 유리 세정하고 가스 코팅하고 그러고 마무리해야겠다. 벌써 추천한 것 같아. 이렇게 막 뭐지? 이게 전혀 틈도 없이 서둘러서 하느라고 좀 마음이 급한데 와가지고 하루 여유있게 하면은 재밌겠는데? 기분이 좋겠는데? 물기 제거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코팅 작업 할 거야.
코팅?
코팅 작업까지 넘어가니까 이맘때쯤 되니까 엄청 귀찮네.
<laughs> 1시간 13분 됐다?
1시간 13분. 이게 세차다 보니까 광이 아직 살아있어서.
가만히 놔둬도 이쁜 아이.
아, 맞아. 정확한 표현이었어. 됐어. 휠 4개. 그 다음에 아니, 아직 멀었어.
이제 끝! 멀었다고. 엄청 많아요. 몇 번까지 있는데?
타이어 11번.
지금 몇 번이야? 6번?
어?
6번이네?
잘 봐. 이게 티가 많이 날걸? 이게 타이어를 시카맣게 해주는 거야.
시커멓게?
이거 새까만 느낌이 나게 해주는 거야.
타이어도 윤기가 나게 해주는 거야? 타이어가 생기가 불어진 것 같아.
그 뭐지? 태훈님이 그러더라. 세차 다 해놓고 휠 코팅을 안 하면 양복 깔끔하게 입어놓고 양말 안 신는 느낌이래.
오, 뭔가 진짜 달라 보이긴 한다. 달달하네?
그러면 도장면 하자. 도장면. 퀵 디테일러라고. 뭐 미끄러워졌어.
윤기가 더 나는 것 같아. 오, 눈부셔.
봐봐, 일로 와봐. 너가 이거 잡아봐.
다르지 느낌.
달라, 달라.
응. 코팅제를 발라주고 마른 면으로 마무리. 앞면하고 옆으로 넘어갈 거야. 철저하게 앞면하고 옆으로 넘어갈 거라고. 의식의 흐름은 이쪽으로 넘어가고 싶은데,
<laughs> 의식이 벌레들이 앉다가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좀 동작을 빨리 해야겠다.
마지막 작업?
발수 코팅. 이게 원래 발수 코팅 하는 어플리케이터가 있는데 그게 지금 물이 다 젖어가지고 모르고 물을 다 뿌려가지고
음.
그래서 그냥 이걸로 하는 거야. 자, 할 때 이렇게 동작 하나하나 전투적으로 안 하고 여유 있게 하면 좀 괜찮은 건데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됐어. 진짜 된 것 같아.
끝났어?
응.
이제 다음으로 집에 가서 봐야 될 게 이제 다 쓴 세차용품 관리하는 법. 이제 집에 가서 바로 찾아봐야지. 세차용품 관리하는 법.